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연상의 남자를 만나게 된 건지 그때는 어린 마음에 남들보다 여유가 있어 보이는 남편의 모습에 반해서 결혼을 결심했는데 결혼하고 나니 후회가 되는 부분이 더 많습니다. 그나마 연애할 때는 남편도 한참 때라서 괜찮았는데 결혼 후부터는 영 아니었어요. 더군다나 결혼하면서 남편의 권유로 저는 회사까지 그만두게 되면서 솔직히 집안일을 하고 나면 딱히 할게 없어서 체력적으로 힘이 남아돌았는데 영업맨인 남편은 퇴근하고 나면 많이 힘들어했어요. 그리고 퇴근 후에는 술 약속이 뭐가 그리 많은지 허구언날 술에 떡이 돼서 일어나지 않는 남편을 보고 있으면 날이 가면 갈수록 불만은 더해졌습니다. 그나마 자녀 계획 때문에 결혼 2년차까지는 남편과 저는 애를 많이 썼습니다. 하지만 아무 소식도 없어서 찾아간 병원에서 남편이 씨 없는 수박이라는 걸 알게 되어버렸고, 그날 이후로는 그나마 주기적으로 하던 노력도 없어지고 말았죠. 남편은 아무런 생각이 없는 건지 제가 먼저 어떻게 해보려고 하면 가족끼리는 그런 거 하는 거 아니라면서 은근슬쩍 방으로 들어가고는 하더라고요. 아이도 못 가지는 상황까지 되고 나서 생각이 많아졌습니다. 정말 이럴 거면 회사는 왜 그만뒀는지, 그리고 이렇게 나이 많고 체력도 좋지 않은 남자랑은 왜 결혼을 한 건지 후회가 되었어요. 사실 저는 회사 일을 정말 좋아했거든요. 결혼 전부터 남편이 결혼하고 나서는 여자는 집안 살림하면서 애를 키워야 한다는 말에 가스라이팅을 당해서 저도 모르게 회사를 그만두기는 했지만, 저는 나름 제가 다니던 회사에 애착도 많이 있었습니다. 중소기업이긴 했지만 회사에서 남 직원들보다 훨씬 더 일을 척척 잘해내는 제 모습이 너무 좋았고 여자라고 승진을 시켜주지는 않았지만 제게 기대를 걸어주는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심지어 부장님이나 부사장님까지도 저를 좋게 봐주셔서 저한테 이런저런 남자들을 소개를 시켜주거나 그런 일도 종종 있고는 했어요. 당시에는 남편과 연애를 하고 있었음에도 저는 그런 속의 자리를 거절하지는 않았습니다. 더욱 더 안타까운 건 남편보다 조건이 좋은 남자들도 많았지만 그 당시에는 남편보다 저를 만족시켜주는 사람은 없었거든요. 그랬던 남자가 지금에 와서는 왜저 모양 저꼴이 된 건지 정말 밤마다 짜증이 납니다. 이혼 사유가 될수 있다는 말이 거짓말이거나 지어낸 건지 알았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진짜 미리 알 수만 있었더라면 현재 남편을 고르지 않고 다른 사람을 고르고 싶다는 생각뿐입니다. 그래도 남편은 저한테 상냥했어요. 8살 연하의 와이프라 그런지 저를 공주대하듯 대해줬고 자기 때문에 직장까지 그만둔 저에게 물심 양면으로 지원을 해줬습니다. 딱 부부끼리의 그거 하나 빼고 다 잘해줬어요. 솔직히 이렇게 친절하거나 그러지라도 않았다면 아마 진작에 이혼을 했을 수도 있었겠네요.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일 처리도 정확하고 배우는 것도 빠른 사람이었어요. 어차피 저는 전업주부로 평생을 살아야 할 팔자가 되어버렸는데 집에서만 있는 건 제게 정말 고역이었습니다. 계획적이고 손도 빠른 편이라서 집안일이 아무리 많아도 점심때가 되기도 전에 웬만한 건다 끝내서 딱히 집에서 할게 없었고 무료했어요. 그 시간을 활용해서 저를 위해 쓰면 더 좋은 삶을 살수 있겠다고 스스로를 위안하면서 밀렸던 독서도 해보고 해보고 싶은 공부도 해봤지만 밀려오는 부족함은 채워지지가 않았어요. 우울증까지는 아니었지만 집에 돌아온 남편에게 투정도 많이 했지만 남편은 항상 피곤하다 내일도 운전하면서 하루 종일 돌아다녀야 하기 때문에 체력을 비축해야 한다 하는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면서 빠져나가기 바빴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당시에 집에 있으면서 살이 엄청 많이 찌게 되었습니다. 결혼 전에는 남편도 첫눈에 반하게 만들고 여기저기 직장 동료들한테 소개팅도 받아서 다니고 하면서 나름 남자 여러 놀리던 미모가 있었는데 집에만 있고 외출을 하지 않으니 화장도 안 하게 되고 살이 많이 찌게 되면서 결혼하기 전에 입던 옷들은 사이즈가 맞지 않아 입지도 못하게 되고 점점 제가 매력이 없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살이 많이 찌게 된 이유로는 자격지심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남편도 저를 더 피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자존감이 낮아질 대로 낮아져 있던 그때 재활용을 하는 날 분리수거를 하다가 아파트 단지에서 이웃을 한명 만나게 됩니다. 처음 보는 여자였는데 나이는 저보다 어려 보였어요. 아주 오시며 신발도 잔뜩 비싼 브랜드로 도배해서 나와가지고는 재활용 분리수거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사실 처음에는 속으로 욕을 했어요. 어지간히 돈 자랑을 하고 싶나 보다 싶었거든요. 이 시간에 분리수거를 하러 나온 걸 보니 저처럼 전업주부인 것 같은데 집에만 있으면서 저렇게 차려입고 다닐 필요가 있나 싶었거든요. 저랑 거의 똑같은 타이밍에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경비 아저씨가 저는 본체 만채도안 하고 그 여자만 도와주는 것도 굉장히 기분이 나빴습니다. 아마 낮아진 제 자존감 때문이겠지요. 그런데 그때쯤부터 느낀 건데 분리수거를 하는 날마다 저랑 같은 시간에 나오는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나올 때마다 입고 있는 옷이며 신발이면 매번 다른 걸 입고 나오는 겁니다. 아무튼 그때부터 저는 그 여자와 안면을 트게 되었고 그냥 인사 정도만 나누는 사이가 되었어요. 하루는 집 근처에 있는 마트에서 장을 보고 나오는 길이었습니다. 장바구니가 세개가꽉찰 정도로 장을 많이 본 날이었어요. 하나는 어깨에 들쳐 업고 양손 하나씩 무거운 장바구니를 들고 집으로 돌아가려는데 누가 차 경적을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길을 비켜줬는데도 계속 빵빵거리길래 뒤돌아보니 그 여자가 딱 보기에도 비싸 보이는 외제차를 끌고 창문을 내린 뒤에 저를 부르는 겁니다. 집에 가는 길이냐고 물어보면서 자기도 집에 가고 있으니 태워주겠다고요. 솔직히 조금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차 안에 탔는데 그 여자와 제가 비교가 많이 되었거든요. 빛과 번쩍한 외제차에그 외제차만큼 고급져 보이는 명품들 풀메이크업을 하고 머리까지 윤기가 철철 흐르더군요. 그에 비해 저는 그냥 누가 봐도 동네 아줌마 같아 보이는 평범한 복장에 슬리퍼를 신고 있었고 머리는 그냥 관리하기 편하게 적당히 촌스러운 파마를 하고 있었으니 말이죠. 괜히 차를 얻어 탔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솔직히 그 여자가 그렇게 자기의 재력과 아름다움을 뽐내면서 자존감을 채우는데 이용된 희생양이라고 생각했어요. 정말 짧은 시간이었는데 오만가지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나도 저렇게 예쁘고 꾸미고 있었더라면 남편이 나를 피하게 되지 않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눈물이 막 나기 시작해서. 그 자리에서 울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제가 막 우니까 그 여자도 당황을 하더군요. 왜 우냐고 하면서 저를 달래줬어요. 허세와 허용이 가득하고 자기의 만족을 위해 남을 절망시키는 아주 나쁜 여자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엄청 오해를 했습니다. 그 여자는 저를 진심으로 위로를 해줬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분리수거할 때 몇번 마주치면서 언니하고 친해지고 싶었다고 하더라고요. 아파트 단지에 자기랑 잘 맞을 것 같은 여자가 한 명도 없는데 딱 언니만큼은 처음 느낌부터 뭐가 팍팍하고 왔다고 하면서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당신같이 젊고 예쁘고 능력 있어 보이는 아가씨가 나랑 친해져서는 어디에 쓰겠냐고 거짓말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녀가 하는 말이 언니가 꾸미지를 않아서 그렇지 자기가 봤을 때는 언니가 자기보다 훨씬 예쁠 거라고 하면서 저를 축혀 세워 주더군요. 그 여자가 하는 말이 100% 진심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았지만 또 위로를 받고 나니 기분이 썩 나쁘지가 않았네요. 그때부터 이 여자하고는 친하게 지냈습니다. 이 여자도 제가 예상한대로 전업주부의 삶을 살고 있었고 매일같이 집에서만 보내는 게 무료한데 자기 남편이 워낙에 의심이 많아서 자기가 혼자 다니는 걸 원하지 않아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 여자는 그 여자 나름대로 같은 아파트에 사는 이웃 중에 자기와 잘 맞을 것 같은 사람을 찾아 다녔던 겁니다. 그리고 그 여자는 저를 발견한 거고요. 안목이 있는 여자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그 당시에 꾸미는 것도 포기하고 살도 많이 쪄 있는 상황이었지만, 왕년에는 엄청 잘 나갔었다는 거를 본능적으로 눈치를 채고 있었던 거잖아요. 아무튼 제 인생은 그 여자를 만나면서 급박하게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 여자를 따라다니면서 동네에 있는 헬스장도 다니고 요가도 배우고 관리도 받으며 잃어버린 저의 미모를 다시 되찾기 시작했어요. 적당히 관리하기 편한 꼬불 머리도 그만두고 미용실에 가서 관리도 받아보고 옷도 후줄근해져서 목이 늘어난 티셔츠는 다 가져다 버리고 그 여자만큼 비싼 브랜드 옷을 사지는 못했지만 적당히 괜찮은 옷들로 제 옷장을 다시 채워나갔습니다. 그리고 제가 관리를 받으며 살이 빠지기 시작한 그때 드디어 가방을 쓰던 남편도 혼자 자니까 너무 춥다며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남편이 다시 저를 여자로 봐주면 기쁠 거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도 기쁘지가 않았습니다. 느릿느릿한 거북이인 저와 결승점까지 전력질주를 하는 토끼 같은 남편이었거든요. 동화 속 토끼는 결승점에 다다르기 전에 잠깐 쉬었다라도 가지. 결승점까지 혼자 전력질주를 해버리니 느릿느릿한 거북이는 결승점까지 한참 남았는데도 그 차이가 너무 커져버리니 혼자 꾸역꾸역 끝까지 가는 것보다 그냥 경기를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그날 이후로 제 옆으로 돌아오려는 남편이 정말 꼴보기가 싫었어요. 그래서 코를 고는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겠다고 다시 혼자 쓰던 방으로 돌려보내버렸습니다. 그 이야기를 같이 다니게 된그 여자에게 했더니 백번 천번 잘한 거라고 하면서 언니가 빨리 자존감을 찾은 것 같아 다행이라며 제 편을 들어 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완전히 다이어트에 성공해서 결혼 전의 미모까지는 아니지만 아름다움을 다시 손에 넣었을 때는 그 여자가 저를 여기저기 끌고 다니면서 완전 새로운 세상을 보여 줬어요. 30대 초반과 중반의 여자였고 결혼한 사람들이었지만 세상은 정말 넓고 저희를 찾아주는 곳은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골프도 치러 다니고 어디 공기 좋은 곳에서 외식을 하러 다니고 있습니다. 돈한푼 내지 않아도 알아서 다 계산해 주니까 좋았어요. 남편이 아니어도 저를 배려해 주는 남자들은 지천에 깔려 있었고 왜 내가 이런 세상을 모르고 살았나. 혼자서 전전긍궁했던 지난 몇 년간이 참 후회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그 여자가 언젠가 저를 불러서 이제 한동안은 못 보고 지낼 것 같다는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사실 그 여자는 얼마 전에 이혼을 해서 돌싱이 되었다고 합니다. 남편이 제법 버리가 괜찮아서 호에 호식을 하고 있는 걸로 알았는데 말이죠. 그래서 그녀에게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고 물어봤어요. 저는 사실 이 여자가 여기저기 막 구르고 다녀서 이혼을 당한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그녀가 남편을 차버린 거였어요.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건 쓸데없는 걱정이었던 거죠. 왜냐하면 그녀는 그동안 집에 있으면서 코인을 해서 앞으로의 인생에 남편이 필요 없어질 만큼 큰 돈을 벌게 되었다는 거예요. 지금 사는 아파트는 남편 명의로 해주고 재산분할을 또 따로 받기로 했답니다. 저랑 떨어지게 된건 아쉽지만 자기도 좀더 놀기 좋아하는 사람들 많고 할거 많고 놀기 편한 동네로 이사를 갈 계획이라고 하는 겁니다. 막상 저를 여기저기 데리고 다니던 그녀와 더 이상 같이 놀지 못하게 된다니 많이 아쉬웠습니다. 이제 막전은 다시 제 인생을 찾은 느낌이었는데 다시 또 혼자가 돼버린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 여자가 없으면 차도 없고 운전도 할줄 모르는 제가 어떻게 어디를 놀러 다니겠나 싶었습니다. 그렇다고 그녀가 집도 남편한테 넘기고 이사를 가는데 저 하나 때문에 그걸 포기하진 않겠다 생각했죠. 그렇게 그녀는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버리고는 새로운 삶을 찾아 떠나버리고 말았어요. 남편이 출근해 있는 주중에는 정말 매일 같이 놀러 다녔는데 너무나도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같이 놀러 다닐 사람이 없으니 저도 기껏 관리 받으러 다니던 운동도 손을 놓게 되고 그렇게 다시 살이 찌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 이렇게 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처럼 자주적으로 살고 싶어졌어요. 투자 같은 건 전혀 모르지만 제가 같이 놀면서 느낀 바그 여자가 그렇게 썩 머리가 좋아 보이지는 않았는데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니 저는 이런 경험도 있고 능력이 있던 사람이니 제가 코인을 시작하면 그녀보다 더큰 돈을 벌수 있지 않을까 하는 자신감이 생겼어요. 제가 돈을 벌게 되면 남편 때문에 포기해야 했던 제 인생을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돈으로 차를 사고 운전을 배우고 하면 저 혼자서 못 놀러 다닐 것도 없다고 생각했고 차가 생기면 이사를 가버린 그 여자를 만나서 예전처럼 둘이 같이 다녀도 되는 게 아니겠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만 제가 코인을 시작하기에는 커다란 문제가 있었습니다. 제가 전업 주부를 하면서 실질적으로 돈을 벌어오는 남편이 경제권을 가지고 있었고, 저는 그때그때 그때 생활비를 타서 썼기 때문이에요. 코인을 하려면 자본금이 필요할 텐데 남편에게 이야기하지 않고 사는 그 자본금을 만들 방법이 없었던 상황입니다. 은행 대출부터 여성 전용 대출 같은 사금융권까지 알아보다가, 아무리 그래도 리스크가 있는 투자인데 빚을 내면서 하는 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차라리 남편한테 솔직히 말하고 허락을 받아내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제 부탁을 썩잘 들어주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적어도 거절은 하지 않을 거라는 확신이 생겼고 제 예상대로 남편은 제 생각이 그렇다면 한번 해보라고 천만 원을 저에게 건네주었어요. 그리고 그날은 웬일로 자기가 코를 안 골테니 같은 방에서 자도 되냐고 하기에 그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내 털끝 하나 건드리지 않는 조건을 걸었더니 심통이 나서 그냥 혼자 자겠다고 방으로 가더군요. 인터넷으로 여러 사람들이 어디에 투자했네 하는 정보들을 모아가지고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 남편이 저에게 준 천만 원이 일주일도 되지 않는 사이에 백만 원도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 처음이라 제가 실수를 했고. 그만큼 돈을 잃고 나니 그 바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 눈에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날에는 남편을 꼬드겨서 돈을 더 받아냈습니다. 저도 코인으로 떼 돈을 벌어서 그 여자처럼 자주적인 삶을 살아갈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다음 날 남편이 최근을 했는데 혼자 오지 않았습니다. 회사에서 알던 동생이라고 하면서 후배를 소개시켜 주더군요. 남편이 하는 말이. 이 후배가 코인으로 대박을 내가지고 회사를 그만둔 사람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지금도 돈 굴리느라 바빠서 오지도 못할 사람인데 남편이 저를 위해서 특별히 부탁을 해서 데려왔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투자를 하고 치고 빠지는지 저에게 가르침을 주려고 말이죠. 제가 그런 거 필요 없다고. 나 혼자서도 알아서 잘할 수 있다고 했더니 남편은 그래도 일주일 전에 준 천만 원을 다 날려먹지 않았냐고 하면서 아픈 곳을 찌르더라고요. 앞으로 벌 돈이 얼마인데 그 정도는 내 경험비로 들어갔다 치면 되는 거 아니냐고 했더니 그 후배라는 사람이 그렇게 이쪽 일을 쉽게 봤다가 거지가 되는 거 순식간이라고 하면서 자기도 확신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투자 종목을 알려줄 수는 없지만 그래도 도움은 될 테니 한번 자기 이야기를 드러나 보라는 거예요. 내가 알아서 한다는데 왜 자꾸 그러냐면서 성질을 부리니 그러면 남편이 데려온 후배가 하는 말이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 제가 투자를 하고 있는지 자기가 지켜만 보겠다며 1시간 동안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돈을 굴려보렵니다 그래서 제가 1시간 동안 20% 이상의 수익을 내면 자기 도움 없이도 잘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감나라 배나라 하지 않겠다고 그냥 돌아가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프를 분 단위로 쪼개서 분석 을 하며 저도 제 나름대로 이것저것에 분산 해가면서 투자를 했어요. 20분도 안 돼서 제가 투자한 것들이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20%가 아니라 40%에 가까운 수익률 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잘하는데 남의 도움이 뭐가 필요하겠냐고 돈 벌은 거 보이지 않냐고 하고 그 사람한테 이만 돌아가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1시간 동안 지켜본다고 하지 않았느냐고 하면서 약속한 시간만큼은 보고 가겠다 하는 거예요. 그러고는 하는 말이 자기였으면 그만 돈을 빼겠다고 하는 겁니다. 돈을 잘 벌었다더니 번 사람 맞냐고 물 들어올 땐 노를 저어야 하지 않겠냐고. 저는 순식간에 불어난 돈으로 다시 또 다른 곳에 투자를 하며 치고 빠지기를 시작했어요. 오르락 내리락 했지만 처음에는 나름 수익률을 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한 시간이 다 되었을 때는 제가 투자한 것들이 내려가기 시작하면서 그렇게 30분을 더 돈을 굴려봤는데 남편이 새로 건네준 또 다른 천만원이 결국엔 또다시 반토막이 나버려서 500만원도 남지 않게 돼버렸어요. 남편 후배가 말하기를 저한테 가르쳐 줄건 코인으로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투자 같은 건 영소질이 없어 보이니 그만두게 하는 것이 제일 좋겠다고 하는 겁니다. 아까 제가 40% 수익을 냈을 때 그때 손을 털고 일어났거나 그때부터 원금을 보존해두고 수익을 낸 부분만 가지고 돈을 굴려야지 저 가치감으로 투자하는 사람들이 빈털털이 되기 딱 좋다고 말하며 자리에서 일어나더라고요. 남편이 보는 앞에서 한 시간 만에 또 절반의 돈을 잃으니 남편도 이제는 더 이상 투자하라고 돈을 내어줄 수 없다고 난색을 표했습니다. 대신 남아있는 돈은 제가 자유롭게 써도 된다고만 해줬을 뿐이에요. 그날 이후로 지금은 객기 부리지 않고 차근차근히 배워나가고 있습니다. 사실 남편 모르게 그날 데리고 온 남편의 후배가 운영하고 있는 투자 사무실로 출근을 하고 있어요. 사무실이랄 것도 없이 그냥 혼자 사는 방 같은 곳입니다. 거기서 저는 제 나름의 비용을 내며 투자하는 방법을 배우고 있어요. 제가 남편의 후배에게 원하는 걸 해주고 저는 투자도 배우면서 남편 대신 부족함을 채우고 있으니 어떻게 보면 윈윈이라고 볼수 있는 셈이죠. 지금은 남편이 알면 안 되는지라 조심스럽게 행동하고 있어요. 그래서 남편이 퇴근하기 3시간 전에는 항상 집으로 돌아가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제가 큰 돈을 벌고 난다면 남편도 저를 이해해주지 않을까 생각해요. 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을 읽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